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논어 강의 십오 편 위령공편 이십일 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자활 군자는 긍이 부쟁하며 군이 부당이니라 이랬습니다. 어, 군자에 대해서 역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군자는 긍이 부쟁하며 할 때 요 긍자는 긍자는 자존감을 갖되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에, 이제 이것을 해석을 할 때 장의지기를 긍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주석을 이렇게 주석을 달기도 하는데, 이것이 뭐냐 그러면 장의지기, 지, 지기, 이게 가질 지자입니다. 가질 지, 몸기. 어, 음, 장의지기 이렇게 된 건데, 이게 몸을 가진다. 그래서 몸가짐 이렇게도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몸가짐이라고 그렇기도 하는데, 이 지자가 뭘, 뭔가를 가지, 가지다 이렇게도 되지만, 이것이 부지하다, 부지하다 혹은 어, 지탱하다 또는 유지하다 이럴 때 씁니다. 이 지자가. 그러니까 부지하다, 뭔가 붙잡아 가지고 넘어지지 않도록 부지하는 거, 지탱하는 거, 유지하는 거, 이런, 이런 지자예요. 그러면 지기라고 하는 것도 자기를 지탱하고 자기를 유지하고 자기를 버티게 하고 뭐 이런 거죠. 그냥 단순한 몸가짐 정도가 아니라. 근데 뭘 가지고 자기를 지탱하느냐? 장, 장엄함, 장중함으로. 그러니까 저것이 뭐냐? 그러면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나를, 내가 나를 버틸 수 있는 힘을 갖는데, 그것이 나 자신에 대한 어, 뭐라고 그럴까요? 그, 어, 뿌듯함, 자랑스러움, 나 자신에 대한 신뢰, 그러니까 자존감, 자긍심 이런 거죠. 이것이 긍자예요.
긍. 그러니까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할 적에 나 자신이 에, 그 뿌듯하게 느껴지는 부분, 나 자신이 에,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이 긍입니다. 긍. 근데 군자는 그렇게 하는데, 그래, 그러니까 이제 자존감을 가지고 있죠. 자존감. 근데 다투지 않아요. 다툰다는 것은 항상 상대방을 전제로 하는 거잖아요. 누군가와 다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났다라는 일종의 그런 의식이 긍인데 나는 나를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것이 남들을 짓밟음으로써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남들을 짓밟음으로써 내가 잘났다는 걸 확인을 하려면 늘 싸워야 되겠죠. 그것이 뭐 물리력으로 싸우든 다른 것으로 싸우든 힘으로 싸우든 그게 무형의 힘이든 유형의 힘이든 뭘로 싸우든 하여튼 누군가하고 계속 싸워서 그 결과로서 누군가가 계속 내 앞에 무릎을 꿇리게, 내 앞에서 무릎을 꿇게 만드는 그 과정을 확인함으로써 내가 잘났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겠는데 군자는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에 대해서 어, 믿고 신뢰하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하고 하는 것이 반드시 남을 무릎 꿇림으로써 확인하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오히려 군자는 끊임없이 나만, 남에게 자기 자신을 더 낮춰요. 남한테 내가 낮춘다고 해서 내가 낮아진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것은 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내 마음속에 무엇인가 포부가 있기 때문입니다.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을 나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이 남들하고 경쟁을 통해서 확인받아야 할 것이 아니라서 그래요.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소인은 어떻게 하냐 라는 말은 안 나왔죠. 소인은 어떻게 한다가 안 나왔지만 소인은 끊임없이 싸우려고 해요. 남들을 짓밟고 남들을 무릎 꿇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잘났다는 걸 확인을 하려고 해요. 근데 속은 공허하죠. 공허하죠. 그것이 군자하고 소인의 모습에 상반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군의부당 그랬습니다. 군의부당. 요것도 무리 군자고 요것도 무리 당자입니다. 글자 그대로 하면. 근데 군하고 당은 달라요. 요 군이라고 하는 것은 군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모인 것인데 군자는 군자는 어, 아까 앞에 거하고 이제 연결시켜서 얘기를 해보자면, 군자는 자기가 잘났, 잘난 사람, 유능한 사람 이기를 항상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실력을 갖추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갖춰서 뭘 하려고 그러냐? 뭘 하려고? 그러면 다른 사람보다 내가 우위라는 걸 확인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무리를 이루고 살아갈 건데 그게 사회죠. 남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것인데 그때 내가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고 싶어서 그래요. 도움이 되는, 되려면 내가 무엇인가를 갖추고 있어야죠. 실력이든 뭐든. 그걸 갖추고 있어서 어느, 어느 상황에서 나는 그것을 어, 내놓음으로써, 그럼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그것에 혜택을 입도록, 도움을 받도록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된 거예요. 근데 심지어 어디까지 가느냐 그러면, 그래서 남들한테 도움을 줬는데 내가 남들에게 도움을 줬다는 그 사실이 남들을 불편하게 할까 봐 그걸 걱정을 해요. 오히려. 그, 그게 군자입니다. 그러니까 요 무리 군자는 남들하고 함께 살고 남들과 더불어 함께 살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그게 군이고, 요 당은 뭐냐? 그러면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편가르기라고 그랬습니다. 편가르기. 끼리끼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하고 같이 무리를 이루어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군자가 원하지만, 그렇지만 이 무리 안에서 당을 짓는 거, 끼리끼리 편가르기를 하는 거. 그래서 내 편이면 되고 남의 편은 다 안 되는 이런, 이런 거, 이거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 요 군자도 무리, 당자도 무리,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은 완전히 다른 거. 이것도 잘났다, 이것도 잘났다 하는 거하고 어, 하는 걸로 이렇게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 완전히 다른 거. 그러면 소인은 당은 짓지만 무리를 이루지는 못하고 남하고 끊임없이 다투기는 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자긍심은, 자존감은 갖지 못하고, 뭐 이제 이렇게 반대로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이 장 보시죠. 자활 군자는 불이언 거인하며 불이인 폐언이니라 그랬습니다.
군자는 이언거인을 하지 않고 이인폐언을 하지도 않는다. 해서 여기 언, 인, 인, 언 이렇게 이제 말과 사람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에, 말을 만들었는데요. 이언거인, 말로써 사람을 거, 이 거라고 하는 건 여기 이제 등용이라고 어, 번역을 했습니다만, 이 들것자는 들것자는 뭐냐 그러면 영어로 pick up 하는 거거든요. pick up, 들것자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아, 이 평지에 있습니다. 아, 사회 계층상의 평지에 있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위라고 말하는 거, 위라고 말하는 것은 높입니다. 그래서 이걸 계급이라고도 부르죠. 계급, 계단, 급수 할 때 그 계급. 그래서 이 자리에 올라가면, 이 자리에 올라가면 여기에 있을 때보다 영향력이 반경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이 자리에 올라가면 그 사람이 그 사회에서의 갖는 영향력의 반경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이것이 위예요. 위, 위, 위. 그러면 이 여기 이제 평지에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에 있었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이 뛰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평지에 있어서는 그 사람의 능력이 여기 주변에 요만큼에게밖에 영향을 미치지 못할 테니까 이 사람을 이 높은 곳에다가 데려다 놓는 것, 이것이 거자예요. 거. 그러면 이 사람의 이 뛰어난 능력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펼쳐지도록, 시행되도록, 베풀어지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 위에, 이 높은 자리에 올라 있는 이 사람이 선한 사람이면, 그러면 선이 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영향을 미치겠지만, 반대로 이 사람이 불선한 사람이면, 선하지 못한 악한 사람이면 나쁜 영향이 이렇게 엄청나게 사람들한테 퍼져나가겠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어떤 사람을 알치느냐, 즉 어떤 사람을 픽업을 하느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럴 적에 군자는 말로 그 사람을 등용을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말 때문에 그 사람을 등용을 하지 않아요.
어, 그 사람이 훌륭하다더라 라고 하는 주변의 말만 믿고 그 사람을 등용하지도 않고, 혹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봤더니 그 사람의 말이 청산유수처럼 그냥 곧 이 나라를 뭐 엄청나게 발전된 나라 태평성세로 만들 것 같다는 그 말, 그것만 갖고 그 사람을 등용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등용을 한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한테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하나 등용하고 말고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의 삶이 이 사람을 등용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떤 자리에 어떤 인재를 앉히느냐가 그냥 나하고 그 사람하고의 문제만이 아니고 그 사람이 앉는 그 자리에 요구되는 그 역할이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직결되기 때문에 아무나 앉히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말만 듣고 말만 믿고 그 사람을 그 자리에 앉힌다. 그런 거 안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불이인 폐언이니라 그랬죠. 사람 때문에 사람으로 말을 폐하지도 않는다 그랬습니다. 반대로 이거는 이제 원인이, 요거는 원인이 말이고 그 다음에 그 이제 행동의 대상이 사람이라면 요것은 원인이 사람이고 그 행위의 대상이 이제 말이 되는 그런 건데요. 반대로 사람 때문에 말을 폐기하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옳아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옳은데, 말은 옳은데 그 말을 그 사람이 했기 때문에 듣기 싫어요. 그래서 그 말을 채택을 하지 않아요. 이게 이인폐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 군자는 사람을 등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니까 이제 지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금과 같은 그런 사람이 주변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제 말을 청취를 할 텐데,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이러저러한 얘기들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도자의 최고 덕목은 뭐냐? 그러면 다양한 입장에 다양한 어, 이해관계에 다양한 소신에 다양한 층위의 사람들의 말을 골고루 듣게 되겠죠. 듣, 듣는 것이 중요한, 듣는 것이 중요하지만 듣, 그냥 듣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을 듣고 그 말들 중에서 이런 입장 저런 입장, 이런 소신 저런 소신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리고 그 말들 중에서 어떤 것을 내가 버리고 어떤 것을 취할지를 판단하는 게 지도자의 능력이거든요.
그러려면 자기 철학이 있어야 돼요. 자기 철학이. 그러니까 내가 국정을 책임지는 사람이다. 그러면 국정을 책임지는 내가 국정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에 대한 자기 철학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 철학에 비추어서 A라는 사람의 이야기, B라는 사람의 이야기 또는 C라는 사람의 이야기까지 다 들어보고 그 자기 철학이 있어야만 그 중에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버릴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죠. 예. 전문적인 지식은 전문적인 지식은 내가 이 전문, 이 분야의 전문가들보다 더 뛰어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다양한 전문적인 지식을 국정에 어떤 걸 선택해서 반영을 할 것인가 하는 그것을 판단할 능력은 나한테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 맡겨서 될 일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의 말을 아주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들어야 되는데 평소에 이쪽 사람들은 내가 그냥 싫어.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이 아무리 옳아도 나는 그 사람 말을 절대로 채택을 하지 않을 거야. 이게 이인폐언이에요. 사람 때문에 말을 폐기하는 거죠. 내가 그 사람을 싫어하든 미워하든 개인적인 감정이 어떻든 상관없이 그 사람의 말이 옳으면 나는 그 말을 채택해야죠. 왜냐? 나는 지금 이 자리에 그 사람들의 말을 선택할 이유가 있는 이 자리에 개인으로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공인으로 앉아 있는 것이니까요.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저 사람하고 내가 원수를 졌다 할지라도 공적인 책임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 말이 옳은 거면 나는 받아들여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군자는 사람 때문에 말을 폐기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소인 얘기는 없지만 소인은 이거하고 정반대예요. 이 불자만 없애면 다 소인이에요. 말 가지고 사람을 등용을 하기도 하고 사람 때문에 말을 폐기하기도 하고 그게 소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삼 장 보시겠습니다. 자장이 문활 유 일언이 가히 종신 행지자 호이까 자왈 기서호인저 기소불욕을 물시여인이니라 그랬습니다. 자공이 물었습니다. 일언이 종신 행지 할 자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 유자가 나오고 뒤에 이렇게 자자가 나오고 그러면 그 앞에 한 글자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글자가 나올 수도 있고 한 문장이 나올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 항상 이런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것이 있다 혹은 있는가 이렇게 평서문이냐 의문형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음, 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뭐 하는 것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이제 의문형이 되어 있으면 뭐뭐 하는 것이 있습니까? 혹은 있느냐? 뭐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이런이 가히 종신행지자. 이런이라고 하는 것은 한 글자, 한 글자. 요 말이라는 것이, 요 말이 우리가 하는 말 전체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개념을 말한 것일 수도 있어요. 개념. 요즘 말로 하자면 개념. 그래서 그 개념이 한 글자로 되어 있는 개념들이 이제 한자에는 많잖아요. 그래서 한 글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번역은 한마디 말임에도 이렇게 했습니다만 한마디 말, 이게 한 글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주목할 글자가 요 이자입니다. 이자. 이거를 제가 임에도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요. 어, 그러니까 한, 말이 한마디거나 아니면 글자 한자이거나 그러, 그거 가지고는 종신행지, 내가 죽을 때까지 그것을 행한다. 그 글자 한자 혹은 그 말 한마디 그것을 내가 죽을 때까지 어, 행해야만 하는 혹은 행해도 좋은 그런 것이기에는 말 한마디 혹은 글자 한자는 부족하다는 느낌을 주잖아요. 뭔가 좀 장황한 이야기 뭐 이렇게 되어야 그 내용을 내가 이제 죽을 때까지 뭐 행동으로 실천한다 뭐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지금 자공이 말하는 건 뭐냐면 그렇게 긴 말씀 말고 한마디 말씀이거나 글자 한자로 되어 있는데 그런데 그 글자 한자가 그 말 한마디가 제가 죽을 때까지 행할, 실천할 만한 그런 거, 그런 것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요, 요 이야기에 에, 그 묘미를 탁 두드러지게 살려주는 글자는 요 이자예요. 이자. 한마디인데 한 글자인데 그런데 죽을 때까지 행할 만한 그런 것 있습니까? 이렇게 긴 얘기 말고 딱 한 글자로 해주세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핵심을 짚어달라는 거. 이제 이런 장면이 예, 같은 뭐 제가 죽을 때까지 예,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실천할 만한 말씀 있으면 하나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글자 한 자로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콕 집어서 얘기하는 이런 기술이 자공한테는 있어요. 그래서 자공이 질문을 잘한다고 이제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공자가 자왈 기서호인죠. 그것은 서일 거다. 이렇게 딱 한 글자로 줬어요. 서. 서라는 글자라면 죽을 때까지 행해도 좋을 거다. 그러면서 이 서의 의미를 설명을 이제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그것이 기소불욕을 물시여인이니라 이건데요. 이 기소불욕 물시여인은 십이 편 안연편의 중궁이, 중궁이라는 제자가 인에 대해서 물었을 때 공자가 인을 설명하면서 어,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이거. 이제 그때도 제가 어, 설명을 드렸겠지만, 드렸지만 여기에서 기소불욕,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이렇게 이제 에, 되어 있는데 어, 자세한 것은 그 십이 편에 가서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고 어, 대충만 설명을 드리면 요 인, 요 인이라는 것을 어, 아까 그 중궁이 인을 물었을 때 공자가 요것을 설명을 했을 때 요 인이라는 것은 두 사람이다. 그랬죠. 두 사람. 이인. 글자 자체가 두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은 자기하고 타인입니다. 자기하고 타인, 요것은 관계입니다. 관계. 이 두 사람은 관계의 최소 단위예요. 기본 단위. 모든 관계, 사람과 사람의 관계. 그 중에 하나는 나고 그 중에 하나는 상대방입니다. 이럴 적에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이기적일 수 있는 그 경향성을 극복을 하고 상대방에 대해서는 사랑을 하는 요 극기하고 애인, 이것이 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 이 극복을 해야 하는, 이겨내야 하는 이 이기적일 수 있는 나, 그것이 요겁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해야 하는 요 인이 요 인입니다. 요것은 선대, 선대 요 이 인을 설명했던 요 내용을 그대로 요 서에다가도 공자가 지금 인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서하고 인하고가 어떻게 연결이 되냐? 그러면 인을 인을 구하는, 인을 찾아가는 길. 우리가 인을 찾아간다고 하면 그 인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가까운, 인에 가까운 개념이 뭐냐면 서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누가 그랬냐면 맹자가. 맹자가. 그래서 이 인이라고 하는 것하고 가장 가까운 거, 거리에 있는 것이 서인데 그 서가 지금 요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요 서자는 같을 여자의 마음심자. 같을 여 마음심. 마음이 같다. 같은 마음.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거면 남도 하고 싶지 않다. 그, 그 얘기. 그래서 같다고 표현을 하는 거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거면 남도 하고 싶지 않으니까 라고 하는 이제 그 이유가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핵심은 뭐냐 그러면 내가 하고 싶지 않다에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지 않다 해서 내 생각이 끝나버리면 이제 하고 싶지 않은 것은 안 하는 걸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안, 내가 아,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면 누군가 다른 사람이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사람도 나하고 똑같은 마음을 가져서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내가 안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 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을 이기고 그것을 남한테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하고 싶지 않을 텐데 내가 안 하면 저 사람이 해야 되니까 내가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함으로써 그것을 이겨냈지요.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 그래서 하기 싫다는 것을 이겨냈어요. 내가 실제로 하고 싶지 않았지만 남들이 하게 하는 것은 미안하니까 내가 한다. 이렇게 되면 이긴 겁니다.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던 나를. 그리고 자칫했으면 하고 싶지 않아, 않은 것을 강제로 해야 했을 그 사람이 안 해도 되게 만들었죠. 내가 그 사람한테 미치지 않게 했으니까. 그 사람한테 베풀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그것이 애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을, 인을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다면 요 이야기는 그대로 저 인을 설명하는 이야기고 이, 이것을 다시 공자는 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인하고 서하고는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고 그리고 인을 찾아가는 길에 있어서 서보다 더 가까운 길이 없다고 말했던 공, 어, 맹자, 맹자는 정확하게 핵심을 짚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